안녕하세요. 저는 세명대학교 동물바이오헬스학과 2학년 조유진이에요. 저는 오늘 제가 수업 듣는 모습과 강의실, 실습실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이제 강의를 들으러 첨단정보학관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 저희 강의실이 있는 첨단정보학과는 한번 가는 것만으로도 운동이 많이 된답니다. 좀 힘들지만 친구들도 만나고 또 수업도 재밌게 들으니까 힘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오늘은 다행히 날씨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 과잠은 저희 동물바이오헬스학과의 과잠이에요. 보라색으로 마음에 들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영어로 이름도 새겼답니다. 저희 학교가 경치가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첨단 정보학관까지 가는 소요 시간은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돼요. 짜잔, 여기가 첨단 정보학관이에요. 오는 것은 힘든 곳이지만 경치 보기는 가장 좋은 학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진짜로 강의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미생물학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가 주로 수업하는 강의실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공간에서 약 40명의 학생들이 교수님과 함께 수업을 듣는답니다. 여기는 저희 학과 실습실 중에 하나인데 동물병원처럼 꾸며져 있는 실습실이에요. 그럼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안으로 들어오면 실제 동물병원처럼 구성이 되어 있어요. 동물들의 엑스레이를 찍을 수 있는 장비가 있습니다. 여기를 보면 초음파 찍을 수 있는 장비가 있고 동물을 진찰을 할 수 있는 베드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수술포가 있고 무영등, 마취 기계가 있습니다. 실습 도구들이 있습니다. 현미경이 있고 모형들이 있습니다. 4개의 방에는 스터디룸이 있어서 그룹별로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학과에서 간단한 실습을 할 때 사용하는 실습실이에요. 보통 저희 학과가 실습을 할 때 조를 이루어서 실습을 하는데 조별로 책상이 구성되어 있어서 실습을 하기가 되게 좋았어요. 직접 손으로 쓸 수 있는 전자식 칠판이에요. 저도 신기했어요. 여기는 저희 학과에서 사용하는 또 다른 실습실인 동물임상연구센터예요. 이제 실습 시간이 돼가지고 실습복을 입고 잠깐 촬영하러 나왔어요. 이렇게 저희 학교에 교표도 이렇게 새겨져 있고 학과랑 이름도 새겨놔서 실습을 할 때마다 의사가 된 그런 느낌이 많이 들 때가 있어요. 실습 시간이 끝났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네, 저는 수업이 끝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린 실습실이랑 강의실 어떠셨나요? 오고 싶지 않으세요? 저희 학과 오시면 반려동물도 많이 볼 수 있고 반려동물에 대해서도 공부할 수 있고 또 실험 실습도 할 수 있고 정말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으니까 저희 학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학과 홈페이지 잘 찾아보셔서 지원하셔가지고 꼭 같이 공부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